스타벅스에 월 30만원 이상 갖다 바치는 분이라면 이 영상 꼭 보세요. 스타벅스 감성 그대로 그 맛과 스멜까지 홈카페로 즐길 수 있는데 나의 작은 스타벅스 돌체구스토 네오 머신으로 집에서 즐겨보았습니다. 이번에 신상 출시한 제품으로 캡슐 커피 머신 입문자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손가락 한번 딸깍하면 스벅커피가 완성되어서 겁나 쉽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돌체구스토 네오 커피 머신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제품 소개, 제품 구성, 제품 사용법, 활용법 순으로 구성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제품 소개. 커피 좋아하는 분은 아침부터 커피 엄청 땡기잖아요. 나가긴 귀찮고 스타벅스 커피가 내 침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잖아요. 커피 생각날 때 언제든 한 번의 조작으로 드립커피까지 즐길 수 있는 네스카페 돌체구스토 네오 커피 머신, 스타벅스와 손잡아 탄생했는데 스벅커피 좋아하는 저는 이 조합 완전 환영입니다. 이번 신상 돌체구스토 네오 커피 머신, 역대급 커피 머신인데요. 첫 번째, 진짜 배기 스타벅스 맛을 구현해냈어요. 솔직히 집에서 스타벅스 커피 맛 재현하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근데 돌체구스토 네오는 그걸 해냅니다. 맙소사. 3-in-1 smart brew 기술로 완성된 커피 머신으로 일반 캡슐 머신이랑 다르게 네오 머신은 무려 3가지 브루잉 스타일을 하나로 합쳐졌는데 이게 다 캡슐 바코드를 읽어서 최적의 추출 압력, 온도, 물량을 자동으로 조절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랍니다. 바리스타가 내린 것 같은 에스프레소, 룽고를 위한 고압 추출 방식으로 최대 15바 고압 추출로 부드러운 이탈리안 스타일 크레마가 돋보여서 에스프레소 자체로 즐겨도 좋지만 카페라떼, 바닐라라떼, 카라멜 마키아또 등 7,000원이나 하는 유명 카페 맛을 집에서 즐길 수 있답니다. 아메리카노는 한국인의 특징이 되어버린 아아의 기본격으로 에스프레소 샷을 먼저 추출한 후 뜨거운 물을 더해 완벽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완성합니다. 여기에 얼음만 잔뜩 넣으면 한겨울에도 즐기기 좋은 아아가 완성됩니다. 드립커피도 집에서도 가능해요. 캡슐 머신으로는 드립커피를 즐기기엔 불가능했었는데 이젠 그게 가능해졌어요. 섬세한 커피향을 온몸에 휘감으면서 즐길 수 있고 이거 마시면서 눈 감으면 내가 스타벅스 매장에 있는 줄 착각이 들 정도네요. 그리고 까다로운 커피 애호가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더 다양한 캡슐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캡슐 자동 인식. 이번 신상 커피 머신이 역대급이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보통 캡슐 넣고 그 캡슐에 맞게 물을 조절해줘야 하는데 그런 번거로움 없이 캡슐에 인식할 수 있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조작이 세상 쉬워졌습니다. 출근 준비로 정신없는 아침에도 약속 시간 임박했을 때도 복잡하게 커피 내릴 필요 일도 없이 캡슐 넣고 버튼 한 번으로 끝이에요. 끝. 뭐 사용 방법이랄 게 없는 거죠. 캡슐을 자동 인식해서 바로 마시기 좋은 완성도 높은 한 잔의 커피를 만들어낸다니 놀랍지 않나요? 돌체구스토 네오 머신이 캡슐 바코드를 인식해서 물량, 추출 온도까지 알아서 다 맞춰줍니다. 요즘은 AI 가전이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젠 커피 머신마저도 똑똑해졌으니 이런 거 못 즐기는 사람 되지 말고 같이 발전하는 사람 되자고요. 세 번째, 친환경 종이 캡슐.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생분해 가능한 종이 기반 캡슐을 사용해서 커피 맛도 잡고 환경도 생각하는 착한 머신이랍니다. 네 번째, 앱 connectivity. 네오를 돌체구스토 앱과 연결하여 이용하시면 나만의 레시피 저장이 가능하고 캡슐당 프리미오 포인트도 자동 적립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 제품 구성. 솔직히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깔끔하고 세련된 게 주방 어디에 놔도 인테리어템으로 블랙과 화이트가 있으니 본인 주방에 맞게 연출해보세요. 제품 구성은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드립커피 12개씩 들어있는 캡슐과 스타벅스 유리잔 2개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돌체구스토 네오 커피 머신 단품으로 구매하셔도 되고 신상인 만큼 캡슐 3종과 함께 구성된 제품으로 구매하면 더욱 좋으며 예쁜 스타벅스 투명 유리잔 세트를 서비스로 드리고 있으니 돌체구스토 네오 머신 스타벅스 앳홈 세트를 추천해봅니다. 제품을 살펴보시면 캡슐 자동인식 투입구, 원터치 추출 버튼, 사용한 캡슐이 자동 수거되는 캡슐빈, 높이 조절이 되는 컵 트레이, 1리터 물탱크로 되어 있어요. 3. 사용 방법. 사용 방법이랄 게 없지만 순서대로 해볼게요. 물탱크 투입.
컵 올리기. 위쪽 레버를 열어서 자동인식 캡슐을 넣고 레버를 닫고 원터치 버튼 누르기, 기다리기, 그리고 즐기면 돼요. 쉽죠? 물탱크에는 정수물이나 생수를 추천하고 1리터의 물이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라 여러 잔 추출하기 좋아요. 사용하기 전 세척은 필수겠죠? 4. 활용법. 집에서 즐기는 진짜 스타벅스 커피. 가장 큰 차별점은 바로 스타벅스라는 브랜드 파워를 집에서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스타벅스 매장에서 사용하는 그 원두와 로스팅 방식으로 만들어진 캡슐이니까 우리가 평소 스타벅스에서 마시던 그 맛과 향을 그대로 재현해서 만들 수 있어요. 초간단 카라멜 마키아토도 가능해요. 뜨겁게 즐기려면 에스프레소 한 샷으로, 아이스로 즐기려면 two shot으로 하시면 되고, 카라멜 소스, 우유, 에스프레소를 준비하고 우유를 거품기로 거품내고 에스프레소 붓고 카라멜 소스를 기호대로 넣으면 완성. 여기에 시럽 추가, 아이스크림 추가, 바닐라 아포가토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세요. 솔직히 말하면 이건 그냥 커피 머신이 아니라 나의 소확행 메이트랄까? 저는 이 커피 머신으로 하루의 시작을 커피와 함께 스타트하고 있어서 찐으로 만족 중입니다. 하루에 커피 2잔 이상 즐기는 분이라면 강추드리는 커피 머신이오니 영상 왼쪽 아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스타벅스 로고가 확 박힌 유리잔도 꼭 챙겨서 구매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